아직 키도 받아왔나?
알았어. 이거 외국에서 쓰는 카드라고 이번에 발급받은 건데?
여기면 안 되겠지.
왜 안 되지?
딴 데서 해봤나?
어.
아, 여기면 안 되겠지.
Okay, just go to the bar.
예솜아, 앞으로 와봐, 앞으로. 전예솜, 앞으로. 앞으로 와봐. 앞으로 헤엄쳐서. 앞으로. 뒤로 말고. 아빠 봐봐. 솜아, 다 왔어. 아빠 손 잡아줘.
아니, 괜찮아.
자, 안경 벗고. 그래서 코에 자국이 남았어. 안 쓸 땐 벗고 있어. 자국 없어지게. 보자.
아빠, 놀자.
응. 코 봐봐. 코 완전히. <laughs>
보자.
나중에 보여줄게. 코에 완전 자국이 생겨서 빨개. 좀 쉬었다.
아빠,
아, 저 지켜야 돼. 엄마 오면 저거 먹고 또 놀자.
아주 조금만. 아주 조금만.
안 되기 때문에 엄마 오면 놀아줄게. 지금 아무도 없잖아, 저기. 아까 카메라 잊어버릴 뻔했어. 겨우 찾았어. 엄마 오면 같이 놀아줄게. 짐 지켜야 돼. 저기 소중한 핸드폰도 있고 카메라도 있고. 그래서 엄마 이제 뛰어서 해보자. 넘어져도. 딴 친구들 다 뛰어서 하는데.
그럼 걸어서 해볼게.
그래, 걸어서 해보자. 근데 빨리 가야 돼. 그래야지 안 넘어져.
아니, 난 걸어서 갈 거야.
시작!
엄마, 나 이제 안 갈 거야.
애기야, 잡으면 위험해. 위험해.
그만.